안녕하세요, 김희철입니다. 네, 이번 화재로 인해 정말 많은 피해를 입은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너무 안타깝고 그래도 힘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네, 그리고 이번에 특히 많은 분들께서 강원도민 분들께 또 사랑을 주시고 마음을 전해주셨는데 카카오와 사랑의 열매가 함께하는 같이가치라는 곳에 그 글만 달아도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 그리고 사랑을 또 전할 수 있다고 해요. 정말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편안하게 또 좋은 마음 또 따뜻한 마음 전하시고 싶은 분들 계시면은 이 카카오와 사랑의 열매에서 함께하는 같이가치를 통해서 또 좋은 마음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강원도민 여러분들 다시 한번 힘내시길 바라고요. 뭐 이번 화재 피해 말고도 그동안 많은 일들 겪으셨던 분들, 안 좋은 일 있으셨던 분들, 앞으로는 모두 모두 좋은 일만 일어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